나름대로 영어 공부를 해왔단 말이야. 유명하다는 쌤 거 강의도 들어보고 교재로도 공부를 해보고, 그런데도 영어 실력은 똑같아. 차도가 없어. 나는 26 국가직 시험에서 영어만 잘 보면 나는 합격인데 어떻게 영어 고득점 만들지? 이런 간절함이 있는 분들, 딱 5주간만 쌤하고 함께 해봅시다. 쌤이 만들어 드릴게요. 잠을 안 자고라도 만들어 드릴게요. 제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이 제자 10월 3일에 쌤한테 상담이 왔습니다. 물론 이 제자도 큰 사이트에 유명하다는 쌤 거 강의 듣다 왔어. 불안해서 진단고사를 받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에서 중학교 1학년 사이의 문장들이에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꽈락 수준이야. 이대로 가면 꽈락입니다. 다 찍어야 돼요. 그래서 그날부로 바로 1대1 특별관리가 시작되었습니다. 매일같이 내가 하라는 대로 여기서 여기까지, 다음 날은 여기서 여기까지, 다음 날은 여기서 여기까지 강의 듣고 달달달 암기하고 계속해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머릿속에 얼마나 들어있는지 체크하는 이런 시스템, 이것까지 충실하게 이행을 했습니다. 빵꾸 워크북. 1강을 들었다면 1강이 얼마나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지 이걸 체크하는 거예요. 강의 자료하고 똑같아. 그런데 빵꾸를 엄청 뚫어놨습니다. 제가. 이걸 다 메꾸고 채점해서 카톡에 올려놓으면 쌤이 하나하나 일일이 다 들여다봅니다. 아, 여기 아직 안 됐는데 정확하게 짚어줍니다. 그러면서 여기 다시 하세요. 계속해서 피드백, 계속 피드백. 그리고 또 하나 온랩 퀴즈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문장들로 되어 있는데 1강을 들었다면 그 들었던 개념들을 가지고서 실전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지 그것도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이것까지 다 채점해서 올려놓으면 이것도 일일이 다 들여다보면서 피드백을 해드립니다. 요건 요렇고 저건 저렇고 설명까지 곁들여서 이렇게 매일같이 했더니 10월 3일에 출발해가지고 딱 한 달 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보세요. 4주 공부하고 나서 하프 모의고사 100점 퍼레이드가 시작됩니다. 11월 4일이니까 딱 한 달 됐죠. 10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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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점. 12월 3일 졸업할 때까지 계속 100점입니다. 이 제자가 보여주고 있잖아요. 한 달이면 100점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걸. 그렇다면 5주면 충분하고도 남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이 쌤이 하라는 임무 수행만 철저하게 하면 됩니다. 쌤이 나머지는 다 만들어준다니까. 쌤이 하라는 대로 열심히 하셔. 무조건 된다니까. 쌤이 계속 피드백하고 공부 지시하고 피드백하고 공부 지시하고 철저하게 이끌어줄 겁니다. 통달할 때까지. 나뿐만 아니라 연구실장님이 계신데 그분은 네이버 밴드에서 매일같이 단어 테스트. 하루에 100개씩 전쟁이야. 두 명의 쌤이 마치 자동차의 내비게이션처럼 정확하게 목적지를 향해서 끌고 간다는 겁니다.
하라는 대로 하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5주 뒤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은 점수를 받을 실력이 된다 이거죠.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이겁니다. 강좌는 딱 세 가지, 특히 1, 2번 두 개. 첫 번째로 완전 기초편 7시간. 이거는요, 진짜 영어 바닥이야. 내가 다른 곳에서 했는데도 영어가 정말 안 돼. 그런 분들, 아니면 이제 영어를 시작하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강좌입니다. 완전 기초편. 요거 빵꾸 워크북, 오늘의 퀴즈, 그리고 통달 테스트가 10번이 있습니다. 완전 씹어서 마스터할 때까지. 이거는 정말 생기초거든요. I, my, me, mine, 명사는 뭐고 대명사는 뭐고 형용사는 뭐고 기초 개념들. 어디에서도 들어보지 못한 쉽고 재미있는 설명. 이거 하나 마스터했을 뿐인데 우리 제자들 보니까 국가직이나 지방직에서 몇 점 나온지 아세요? 70점, 75점, 65점 이 정도 점수입니다. 근데 이거 가지고는 합격 못 하잖아요. 진짜 중요한 강좌가 13시간의 기적. 이거는요, 선생님의 대표 강좌입니다. 이 강의에서는 뭘 하냐? 문장이 어떻게 짧은 것에서 길고 복잡해지는지 그 원리. 긴 문장들에는 반드시 의미 덩어리가 들어있거든요. 의미 덩어리가 많이 들어있으면 엄청나게 긴 문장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원리에 대한 깨달음이 딱 와 있으면 이제 모든 시험은 다 끝입니다. 공무원 시험 정도는요, 무조건 100점입니다. 그리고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기까지가 영어 문장의 원리야. 이걸 접목시켜서 실전 훈련하는 겁니다. 이거 살짝 하고 시험 보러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누구든지 다 100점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실수하면 95점이야. 실수 안 하면 100점. 쌤이 보장합니다. 그러니까 5주 동안 쌤이 이끄는 대로 한번 따라와 봐라 이거죠. 내가 만들어준다니까 모든 건 나한테 맡기세요. 모든 건 나한테 맡기고 여러분은 그냥 매일같이 임무 수행만 하면 돼. 그러면 그걸로 끝이야. 무조건 쌤이 합격시킵니다. 영어 만점으로. 지금까지 쌤의 설명을 듣고서 좀 더 상담이 필요한 것 같다. 그런 분은 여기다가 상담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합격하게 되어 있습니다. 영어 고득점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을 이루게 될 겁니다. 우리 함께 달려봅시다. 화이팅입니다.